주님만이 하시는 일을 찬양합니다. 당신만이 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찬양하나이다. 주님, 이 새벽에 주여 성령으로 호흡하게 하시며 저희를 자유케 하시며 오 주님, 저희의 영을 소생케 하소서. 주님, 저희의 영과 혼과 육체 안에 역사하소서. 주님, 주님만 영화롭게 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주님, 나라의 어려움을 보고 우리 개인의 인생의 연단과 풍랑을 보나이다. 주님, 저희가 그러할지라도 주님만을 바라나이다. 주님만을 향하나이다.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이신 방패이신 주님을 바라나이다. 그러므로 저희가 또한 주를 믿습니다. 주님이 새벽에 저희 가운데 당신만이 하시는 역사로 영화롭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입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부터 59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부터 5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제가 이 때에 대한 말씀을 받았어요. 이거 제 힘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님께 그 은혜를 감사하며 기쁨으로 말씀을 전하게 됐어요. 왜냐하면요, 늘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본다고 하잖아요. 근데 정말 마귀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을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제 속에서요, 저도 모르게 이런 생각이 최근에 순간순간 오는 거예요. 뭐냐면 아, 주님을 바라본다고 그게 무슨 일이 있겠어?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때 이건 정말 주님이 주신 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제가 물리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나눈 말씀이 있잖아요. 제 속에 이 릴리즈, 놓여지게 되는, 그러면서 제 마음이 쉬는 것을 경험하게 됐어요. 오늘 이 주님의 안식, 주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에게 전달되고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요, 십자가에서 그 주님이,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음의 고통을 겪으셨잖아요. 근데 이것을 주님은요, 우리에게 안식이라고 말해요. 생각도 못 해봤어요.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흘려졌잖아요. 그때 이걸 기도했습니다. 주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 순간이요. 우리가 오늘 이 찬송을 불렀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그 햇빛 심히 쬐이고 그 영광을 보기를 원한다는 찬송을 불렀잖아요. 근데요, 그 십자가의 그 순간을 바라보는 것이 구원인데요. 56절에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지금 이렇게 예수님이 직접 말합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했대요. 그리고 그것을 보았대요. 누구의 때요? 나의 때. 예수님이 나의 때라고 말하는 게 언제죠? 나의 때. 이 때라는 단어는 시간이라고도 이렇게 번역됐고 그 시즌이라고도 번역됐어요. 나의 때. 예, 성경에는 my hour라고 돼 있어요. 나의 시간. 이 아브라함이 보게 된 것이 뭐죠? 아브라함이 이걸 보고 즐거워했대요. 아브라함이 나의 때를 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57절에 내가 아직 50도 안 되었는데 50도 못 되었 네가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아브라함은 옛날 사람이잖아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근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라고 말했더니 예수님이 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강조해서 말하는 게 드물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라고 말할 내용이 그 다음이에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요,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성령으로 태어난 분을 알잖아요. 예. 우리는 특별히 성탄절을 그때를 알잖아요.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성령으로 태어난 분, 그분을 우리가 안다고 그러잖아요. 2000년 전에. 근데 그분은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간대에 그분을 제한시키는 것을 보게 됐어요. 여러분, 그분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한 때를 위해서 여기에 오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고, 그리고 보고 나의 때를 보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 옛날에 아브라함이요, 예수님의 한 때를 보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이 때가 뭐죠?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4절입니다. 요한복음 2장 4절, 가나의 혼인잔치 때 한 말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이성에 갇혀있는 하나님의 때가 열려지고 놓임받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 2절부터요 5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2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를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지금 가나에 혼인잔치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될 때 쓰임받은 것은 마리아죠. 왜냐하면 마리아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5절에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찾습니다. 주님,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저희가 그대로 하겠나이다. 주님은 주인 된 사람이 아니라 하인 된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이 시간에 내 삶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 주인으로서 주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대로 하겠나이다. 이런 순종의 영이 저희 속에 놓임받기를 바랍니다. 이해가 안 돼도 그대로 하라는 것이죠. 우리는 언제 그렇게 될지 모릅니다. 제가 많이 따랐던 짐 신발란 목사님 간증에 이런 체험이 있어요. 뭐냐면 여름인데 그 여름에 찬양 예배를 하는데 여름에요. 성령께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배 때. 뭐냐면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르라. 이거 우리가 순종하겠어요? 이게 마귀가 주는 건지 주님이 말씀했다는 거예요. 한여름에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르라. 그래서 갑자기 준비가 안 됐으니까 뭘 불렀냐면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부른 거예요. 갑자기 예배하다가. 우리가 이거 하겠습니까? 그런데요, 그때 그 예배당 밑에 있잖아요. 매일 술을 먹다가 내가 이러다가 이거 알코올 중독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기의 상태를 염려하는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이 지나가다가 이 여름에 갑자기 크리스마스 캐롤이 들린 거죠. 그랬더니 이거를 캐롤을 들리니까는 이 술 취한 사람 생각에 내가 이거 지금 완전히 알코올 중독까지 갔구나. 어떻게 캐롤이 들리다니 내가 심각하구나. 그래서요, 교회 예배당에 올라갔대요. 그래서 그날 그분이 크리스마스 캐롤 때문에 구원받게 된 거예요. 주님 앞에 서게 된 거죠. 돌이키게 되고.
왜요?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하라. 그 말씀을 그 짐 심발란 목사님이 예배 도중에 순종했기 때문에 캐롤을 부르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요, 예수님이 포도주가 없다고 말하는데 마리아는요, 알았어요. 자기가 난 아들이지만 마리아가 보면은 성령으로 태어난 저 예수 그리스도, 예, 그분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가 없는 것도 얘기하는 거예요. 포도주가 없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아들로 얘기하는 게 아니죠. 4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나이다. 예, 놀랍게요. 예수님이 말해요. 나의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나의 때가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마리아의 말과 하인의 순종을 통하여 순종할 수 있는 하인을 보게 되면서 아구까지 항아리를 채우라 라고 말했습니다. 물로 채우라는 거죠. 그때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물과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은요, 이것이 육신의 우리의 옛 본성이 이 물과 포도주로 바뀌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남을 가리켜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요한복음 전체가 말하는 것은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때가 언제죠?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2장 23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때가 언제예요? 십자가에 죽을 때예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바뀔 때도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자여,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내 때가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해요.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때가 언제냐면요, 27절을 읽겠습니다. 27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지금 내 영혼이 내 혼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똑같은 거예요. 이 때가 언제죠? 이 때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예요. 이게 거의 다 온 거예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요, 제가 검색해서 안 게 아니에요. 이 때라는 단어를 제가 이 때라는 단어를 검색해서 알게 된 게 아니에요. 이 새벽에 그냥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걸 보게 됐습니다. 저 성경을 펼 때가 마치 사막 같아요. 이 두꺼운 성경 사막인데 이 속에서 물이 어떻게 나지? 주님, 저는 모릅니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귀절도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가 좋아할 만한 귀절도, 관심 갖는 귀절도 그것이 샘이 될지 우리는 모릅니다. 라고 이런 심정으로 성경을 봐요. 근데 오늘 이 새벽에요, 이 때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이 비처럼 전체 안에서요, 그 가나의 혼인잔치 때도 그때구나. 예, 오늘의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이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여러분, 뭘 봤을까요? 아브라함이 이걸 본 거예요. 뭐를요? 아브라함이요, 예수님의 때를 봤어요. 이 때를 봐서 아브라함이 즐거워했어요. 뭘 봤어요? 예수님의 그 때를 봤어요. 이 때를 보고서는요, 즐거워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됐어요. 이 때 때문에. 이 때가 언제죠? 우리가 오늘 부른 찬송가가 이래요. 십자가 그늘 아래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이 찬송을 노래하게 된 분들이요, 다 그때를 보게 된 거예요. 뭐예요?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매달려 계신 그분은 빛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은 영광의 빛이었어요. 이것을 그 옛날에 아브라함도 본 거예요. 언제 봤죠?
창세기 22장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바치라 했을 때였어요. 그는 자기 아들을 바쳐야만 되는 거예요. 그가요, 모리아산을 바라봐요. 성경에 나와요. 바라본다고. 바라봤는데요, 그 아들이 말하는 거예요. 3일 동안 가고 있는데 그건 죽음의 시간이죠. 아들을 죽여야 하니까. 근데 말이에요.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곳 이름이 여호와 이레예요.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보았다는 뜻이에요. 똑같은 걸 본 거예요. 언제요? 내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 할 때요, 자기 아들 이삭을 죽여야 되는 순간에 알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요, 십자가에 죽을 것을 아브라함이 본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 시간을 보고 즐거워했어요. 십자가의 순간을요. 제가 이것을 오늘 제 이성 속에서 놓임을 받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는 2000년 전에 그 과거의 주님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사도 요한은 현재 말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리고 계시록에 말해요. 죽임당한 어린 양. 천사들은 현재예요. 뭐라고요? 이 세상에서 주님 재림할 때까지 이 세상에서 더 찬양할 만한 위대한 일은 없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래서 천사들이 노래해요. 죽임당한 어린 양. 여러분, 이 시간에 그 주님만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현재와 과거와 미래 속에도 빛으로 계신 예수님, 아브라함이 나의 때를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여러분, 마귀는 우리에게 말해요. 너희는 지금 과거만 따르고 있는 거야. 아니에요. 예수님은 언제나 현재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민수기 21장에 불뱀에 물렸을지라도 놋뱀을 바라봐라. 그 놋뱀은 빛이었어요. 그 빛을 보면 살리라. 과거에도 말씀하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말합니다. 나를 바라보라. 십자가의 주를 바라보라. 바라보면 삽니다. 바라보면 관계가 회복되고 화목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이 새벽에 잠깐 나눈 이 말씀으로 인하여 못 박히신 주님, 우리가 그때를 노래하며 바라보나이다. 천사들도 영원히 노래하는 그 순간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아브라함처럼 그때를 바라보고 즐거워하나이다. 주님, 십자가에서 홀로 이루어 놓으신 그 놀라운 역사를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도 율법에 갇혀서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모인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이 홀로 이루어 놓으신 그 위대한 역사를 찬양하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는 그저 주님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공로를 믿나이다. 주님, 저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게 인도하소서. 오 주님, 이 새벽에 예배하러 모인 영혼들을 주의 말씀으로 축복하나이다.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과 연단이 있을지라도 주님이 보게 하신 것만 보게 하시고 들어야 될 것을 듣게 하소서. 우리 생각에 염려해야 되는 것에 노임받게 하시며 성령으로 십자가의 그 빛으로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